최근 언론 보도에서 자, 문단속만 치중한 농업, 시장 개방 미루다 보조금 산업으로 전락이라는 제목으로 낮은 농업소득과 부가가치 등으로 볼 때 농업의 산업 경쟁력이 낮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. 이에 대해 농림축산식품부는 우리나라 농업 개방도는 높은 수준이며 정부는 시장 개방에 대응한 농업 경쟁력 제고 대책을 지속적으로 추진 중이라고 밝혔는데요. 지난 이천사 년 한 칠레 에프티에이를 시작으로 우리나라는 총 쉰아홉 개국 스물한 건의 에프티에이를 체결했습니다. 농식품 교역액도 지속적으로 증가해 지난해 오백이십육억 삼천사백만 달러를 기록했고 이 가운데 농식품 수입액은 사백삼십육억 육천이백억 원, 수출액은 팔십구억 칠천이백억 원으로 이천사 년 이후 각각 연평균 육 퍼센트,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를 통해 본 우리나라 농업 개방도 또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자, 영 점 사육이고요. 오이시디 평균은 영 점 사사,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은 수준입니다. 기사에서는 농업이 많은 보조금을 지원받아 산업 경쟁력이 낮다고 보도됐으나 정부는 우리나라 농가 보조금도 다른 나라에 비해 많지 않다는 입장입니다. 아울러 우리나라 농가 소득 중 농업소득이 차지하는 비중이 낮은 건 사실이지만 그 자체로 농업 경쟁력이 낮음을 의미하지는 않다고 밝혔습니다.